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용 케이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엘라고에서 나온 하이브리드 클리어 케이스입니다. 엘라고 하이브리드 케이스는 세 가지의 소재가 결합되어 있는 케이스로서 ABS 소재의 카메라 테두리 부분과 PC 소재의 뒷면 패널과 측면의 TPU 재질, 이렇게 세 가지의 재질로 제작된 케이스입니다. 바깥면과 안쪽 면에 보호 비닐로 이렇게 보호가 되어 있어서 보호 필름을 제거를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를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끼워 주었고요. 아이폰 뒷면의 모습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고 버튼의 눌림감이라든지 그립감도 모두 향상이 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투명한 클리어 케이스라서 아이폰 본연의 뒷모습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는 것이 장점이고 카메라 부분까지 완벽하게 보호를 할 수 있도록 튀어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놓아도 카메라가 닿지 않아서 카메라를 잘 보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액정 화면을 이렇게 내려놓았을 때에도 화면이 땅바닥에 닿지 않도록 테두리가 높게 튀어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는 마이크, 스피커, 라이트닝 단자까지 모두 오픈되어 있어서 사용함에 전혀 지장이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무선 충전도 이상 없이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 맥세이프 차저까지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케이스 자체에 맥세이프 기능이 없기 때문에 자력은 좀 약해지지만 잘 달라붙어서 맥세이프 차저를 이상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엘라고에서 나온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용 강화 유리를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엘라고에서 나온 클리어 케이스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